아빠 뭐 하는 거예요?
응, 서윤아 지금 뭐 하고 있어?
응, 퍼즐 맞추고 있어요.
그래?
네.
혼자서 하고 있어?
네.
아, 아빠 보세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지금, 집, 지금 집중하고 있어요. 집중. 집중. 집중이라. 응, 응, 응. 아빠, 나 물 통닭 시켜 먹을까요?
통닭 먹고 싶어?
응. 그냥 통닭 말이야. 아빠, 제발. 내 통, 아니, 통닭 시켜 먹는다고요. 와, 다 맞췄다. 나 퍼즐 진짜 다 맞춘다. 토이, 토이스토리 옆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너무 깜깜해.
근데 물, 불 꺼도 돼요.
네.
불 꺼도 돼요. 저거 있어서 진짜 눈부신 거 아니에요?
서윤아, 여기서 한번 맞춰볼래? 아빠, 아빠 여기. 아빠가 오라는 대로 와서. 여기, 서윤아.
근데 퍼즐 다 거기에 가져가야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통을 그대로 들고 와보세요. 자,
여보, 문 닫아줘.
이것 좀,
하윤이. 하윤이 연락 문 닫아줘.
이건 일단 여기 먼저 두고, 자, 다음 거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가보면서 이거 땅 바닥에 가지고 와야 되는데. 자, 됐어. 얘 먼저. 자, 세 개. 이번엔 세 개 다. 이번엔 세 개 다. 아빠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먼저 이렇게 기어가야 되는데 좀. 들고 서, 서고 일어서서 가면 이나 괜찮아요? 어, 이렇게 왔어. 그 다음에 뭐 맞추지? 아, 맞다!
나,
그 다음에 뭐 맞출까? 어! 나머지 미키마우스가 두 개 있네. 음, 이건 나중에 맞추고 이건 먼저 맞춰야겠다. 이거 뭐야? 무슨 거지? 하나씩 꺼내봐야겠다.
음, 어떤 건지 잘 모르니까 하나씩 꺼내서 해보세요.
아, 얘 둘 다 있는 거네. 얘 둘 다 있는 거네. 그림 딱 봐도 알아요. 이건 얘 리본일 거예요. 이거 분명 얘 리본일 것 같아요. 오, 얘는, 얘는, 얘는. 아, 퍼즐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작아야 되는 거야. 짠. 어, 이거 리본 어디 있지? 이거 리본은, 어, 여기 있다. 얘네 리본은, 어, 여기 있다.
어떤 건지 모르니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아, 맞다. 이렇게 일단 이렇게 맞추 사이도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딱 맞추게 딱 맞추게요. 얘 보황색입니다. 얘도 보황색. 얘는 얘는 뭐야? 뭐야 얘잖아. 이 입이 말하는 모습. 맞출 자리도 이렇게 맞출 자리도 일단 마지막! 이제 맞춰볼까? 어, 뒤에는 이렇게 바, 이렇게 바뀌네. 어, 일단 이것들 문을 닫고 일단 저쪽 먼저 보내고 아, 일단 조금 당겨주고 뭐를 먼저 맞추지? 먼저 이거랑 이거 이렇게 묻혀주고 어, 그다음 아 이거 살짝만 보고 맞춰야겠다. 음.
서윤이 처음 맞추는 거예요? 아빠 한번 볼래요? 서윤아, 아빠. 강서윤, 아빠 여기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하고 화이팅!
아빠 여기 벌레 있어도 내가 이거 뚜껑을 탁 이렇게 조겼어요.
그래? 잘했어.
근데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빠 근데 어떻게 닦아요? 벌레를?
괜찮아. 다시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경비실에서 호출이 왔습니다.
응? 고추 같다고?
경비실에서 호출이.
여보세요?
아, 백삼 동 천사호죠?
예, 예,
예, 아까 전에 그 지하 주차장에 있는 방지턱 그거 파손한 거요.
예. 예, 예.
그 시- 그 시설 과장한테 그 뭐 말했더만 가보고 이것을 그 뭐야 그 일단 수리를 하고 수리를 하고 나중에 그 영수증 첨부해서 배상을 청구를 한다고 합니다.
예. 예. 아, 그 개인한테 그냥 첨부하는 거예요?
이야, 오, 이, 오, 이야, 오, 이양, 이야, 이유,
그러니까 음, 아니, 아, 그것은 모르겠는데 하여간 시설 과장이 그 안 그러면 이걸 사오든지 해가지고 하여간 영수증 해가지고 그 회사가
아니, 그 공공시설을,
이이,
예?
공공시설을, 그 내일 시설과장한테 저한테 전화 좀 해달라고 해주실래요?
서지, 사지, 사, 오, 시,
시설 과장한테요.
네, 전화번호 가르쳐 드릴게요.
네,
공일공
잠시만요. 공일공
오사오삼 오사오삼
예? 오사오삼
육공칠칠.
오, 육, 칠.
육공칠칠요.
네.
어, 공일공 오사오삼 육공칠칠. 네, 네, 전화해달라고 아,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아빠 퍼즐 맞추자.
자, 퍼즐 한번 맞춰보세요. 다시.
음. 어, 벌, 어, 벌레 분명히 있었는데, 왜?
화이팅! 한번 하고. 하나. 아빠 보고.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빠 근데 분명히 여기, 어, 벌레 있었는데 벌레가 사라졌어요.
잘했어.
내가 닦은 거 아니었는데 갑자기 사라졌어요.
잘했어.
재미있어?
응. 다 맞췄다.
다 맞췄어 벌써?
내 순식간에 다 맞췄어.
우와, 뭐야? 우와.
그 다음에 마지막 맞춰야겠다.
그렇구나.
이, 이, 이걸로 딱. 이건 일단, 어디 놔두지? 아, 좀 놔두고 해야겠다. 놔두고 할게요.